2x의 3승 더하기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2가 x제곱에 x 마이너스 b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지금 돼 있는 거니까 우리가 몫을 구해주면은 여기는 2x가 되겠지. 상수항이 2 마이너스 지금 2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. 상수항이. 그러면은 몫을 다른 걸로 여기는 이제 b분의 2라고 마이너스 2라고 놔버리면 좀 귀찮으니까 분수로 여기서 2차항 1x 제곱이지. 그럼 2차항이 나오려면 여기를 이제 k라고 두게 되면 kx 제곱에다가 2x 제곱 나오잖아. 그럼 k 값은 몇 돼야 돼? 마이너스 1 돼야 되겠지. 그래서 여기 몫이 몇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2분의 1 넣어주게 되면은 0 나온다라고 해서 a가 구해주면 되겠지. 그래서 2분의 1을 넣어주게 되면은 몇 되니? 4분의 1인가? 거기다 또 4분의 1이지. 2분의 a지. 그럼 이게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지. 그럼 a는 몇 되는 거야? 3. 똑같이 나왔어?
네.
그래서 a가 지금 3이면 2, 1, 3, 마이너스 2를 조립제법 2분의 1로 인수분해하는 게 제일 편하겠지? 1, 2, 1, 4, 2, 0이지.
네.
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x-1에 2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잖아. 그럼 여기 오른쪽에 있는 2를 왼쪽에 줘야 되지.
네.
그래서 2x-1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니까 b는 몇 나오는 거야? B가 마이너스 2 나오지.
네.
그래서 a가 3이고 b가 마이너스 2니까 정답은 몇 번이야? 5번인데 몇 번 돼 있어?
5번인데 3번이라고 되어 있어요.
아, 그래? 5번으로 가자잉?
네.
이건 어차피 풀 수 있는 문제니까.